금전 재물이나 이제 부의 축적이 되는 시기도 들었거든요. 배우자 운기나 연애 운기가 상승을 하시는 그런 격이고요. 이러면서 내가 깔아놓은 철창에서 드디어 벗어나실 시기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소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선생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
네.
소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항상 포기하고 베푸는 삶이다. 내 자신이 없었다. 뭐 불쌍하다 이런 표현보다도 나를 위해서 해본 것이 뭐가 있을까라는 그런 공허함이 많이 들어오는 소띠분들이에요. 제가 느껴지는 감정은 약간 울적하기도 하고 공허하기도 하고 약간 빈 듯하면서 무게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안 됐어요.
음. 음.
예.
선생님께서 그런 짧고 굵게 얘기를 해주셨지만 그 안에는 진짜 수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것 같고, 소띠분들의 시청자분들은, 어, 이 말을, 어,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은 우리 소띠분들에게 어떤 행운과 복들이 찾아오게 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소띠분들 많이 답답하셨죠? 네, 이제 모진 철창에서 동서사방으로 깔아놓은, 내가 깔아놓은 철창에서 드디어 벗어나실 시기가 됐습니다. 네, 관재에 시비나 구설, 송사나 인간이 연루돼서 진퇴양난 아주 걱정, 근심, 우환, 가환해서 싸워야 되고 악한 추남이 돼야 되고 추녀야 돼, 추녀가 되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드디어 벗어나실 그럴 을사년이 되었습니다.
음. 오.
네, 관재 시비나 구설, 송사 등이 어, 한물고도 해결이 되고 정리정돈도 되고 해결될 것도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잦아드는 그런 양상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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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다가 이제 이런 골치 아픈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 금전 재물이나 이제 부의 축적이 되는 시기도 들었거든요. 이제 돈이 생기고 금이 생기고 밥이 생기고 하는 이제 축적의 운기에 들었어요.
음. 음.
그렇다 보면 당연히 일거리가 당연히 늘어나시는 거고, 원래도 이제 일복은 <laughs> 많으시잖아요. 네, 일복은 많으신데 거기서 몸도 바빠지고 이제 정신도 바빠지고 하시는 사업 직장 부분들도 굉장히 이제 바빠지시는 일거리도 늘어나시는 걸로 보이세요.
음. 음,
미혼자는 기혼을 하시는 그런 혼사의 운기가 들어오시는 거고, 기혼자는 이제 자식의 운기가 또 들어서시는 거고, 뭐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노년의 소띠분들은 자손의 어, 자식 운기에 뭐 손주를 보신다든지, 예, 그런 탄생의 예, 운기도 있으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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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전체적으로 배우자 운기나 연애 운기가 상승을 하시는 그런 격이고요.
음,
이러면서 또 한 가지 미래를 계획을 한다는 그런 새로운 시작의 문서도 들어오거든요. 뭐 어떤 직업이 뭐 하시는 업이라든지 뭐 새로운 사업이 됐든 이제 노후의 준비가 됐든지 이제 젊은 사람들 예를 들어 취업이 됐든 직장의 이직이 전직이 됐든 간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고진감래 조금 고생 끝에 낙이 오고 우한가환이 전반적으로 다 해소가 되시는 그런 소띠분들이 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우환이 해결이 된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얘기를 해주신 게 관재, 송사 시비가 해결이 된다라는 말씀을 첫 번째로 공수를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소띠분들이 꽤 있으신가 봐요.
네. 네.
음, 음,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된다고 하니까 어, 정말 골치 아팠던 것들이 해결되는 거잖아요.
많으셨죠. <laughs> 음. 네.
그래서 행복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을 해주신 게 종합적으로 부의 축적이 일어난다.
네.
그러니까 재물이 쌓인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음.
뭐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아니고 이제 들어와서 축적이 돼서 뭐 종잣돈으로 사용이 된다든지 또는 있는 재물에 보탬이 돼서 축적이 되는 그런 개념이에요. 음, 음, 음.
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골치 아팠던 일들이 해결되고 내 곳간에 재물이 쌓이다 보니까 몇 배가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소띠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소띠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메시지 남기실 부분 있을까요?
네, 이십오 년 을사년 소띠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십오 년에는 열정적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